예기치 않게 지출이 생겼을 때 현금은 부족하고 시간은 촉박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대출은 부담스럽고 주변에 손 벌리기도 애매한 순간 남아있는 카드 한도가 떠오르죠. 이때 검색되는 키워드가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니라 방식과 구조를 이해하는 겁니다. 최근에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은 비정상적인 꼼수가 아니라 일반 카드 결제 흐름을 활용해 자금을 전환하는 구조로 진행됩니다. 먼저 사용 가능한 한도를 확인하고 안내된 결제 절차에 따라 진행하면 복잡한 서류 없이 처리됩니다. 카드 승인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별도의 신용조회가 발생하지 않고 이용 내역도 통상적인 결제로 남습니다. 하지만 모든 방법이 같은 건 아닙니다. 조건을 명확히 공개하지 않거나 과정을 흐릿하게 설명하는 곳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을 선택할 때는 사업자 정보, 수수료 구조, 상담의 투명성을 우선 확인해야 합니다. 충분한 설명 없이 서두르면 예상보다 큰 비용이나 처리 지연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절차를 단계별로 안내받고 비교해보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상황에 맞게 활용한다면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은 일시적인 자금 공백을 메우는 하나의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